모르기는 몰라도 짐작해 보건대 복받는, 특별히 이 땅에서 복을 받는, 이 땅에서 어떤 물질적인 복을 받는 그런 구절을 좋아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나가서 하나님께서 항상 자기와 동행하겠다고 하는 그 말씀을 좋아할 것 같습니다. 오늘 이 본문 중에서 우리가 시선을 집중시켜야 될 그 말씀이 28절에 그 핵심이 있습니다. 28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할렐루야. 오늘 본문 속에서 가장 핵심적이라고 할 수 있는 말씀을 오늘 28절 모든 것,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이렇게 오늘 핵심의 요지를 잡아봤습니다. 모든 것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상황 속에 일어나는 일들이라고 이렇게 우리가 해석할 수 있죠. 모든 상황 속에서 일어나는 일들. 그러니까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생활을 하면서 어떤 좋은 일도 있을 것이고 또 나쁘다고 하는 일도 있을 것이고 부정적인 일이라고 일도 있을 것이고 긍정적인 일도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요지는 이 모든 긍정적인 일이나 부정적인 일이나 우리가 좋다고 생각하는 일이나 아니면 나쁘다고 생각하는 일까지도 선을 위해서 함께 역사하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엇이요? 성령께서. 누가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삶 속에서 겪는 모든 일 속에서 하나님은 그 가운데 선을 위해서 함께 일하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요, 만물이나 또는 모든 일이 선을 목표로 하여 협조한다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악한 일이나 어떤 선한 일이나 긍정적인 일이나 부정적인 일이나 우리가 좋다고 생각하는 일이나 아니면 나쁘다고 생각하는 일까지도 하나님께서 미리 예비하신 어떤 사람을 부르셔서 그의 삶 속에 역사하심으로 그의 모든 삶이 선을 위해서. 그러니까 결과는 어디입니까? 목적지는 어디입니까? 선, 선. 그 선이라고 하는 목표를 향해서 가는데 오직 하나님은 선을 이루시기 위해서 그 모든 것을 사용하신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모든 것들이 우리가 삶 속에 겪는 어떤 내 마음에 원치 않은 일이나 아니면 내가 꼭 원했던 모든 일들이 합력하여 하나님께서 그 모든 일들을 선이라고 하는 그 목적을 가지고 협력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기는 아는 것 같아요. 그런데 실제 우리 삶 속에서, 상황 속에서 혹은 내가 좋다고 하는 일을 정도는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맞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아멘 하지만, 그러나 내 앞에 내가 나쁘다고 생각하는 이런 일들이 벌어졌을 경우에, 나타났을 경우에 실제 우리가 그런 상황에서도 아멘 하고 받아들이기는 어렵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삶 속에 도저히 빠져나갈 수 없는 어떤 위기에 처했다고 그럽시다. 그 삶 속에서 가만히 우리가 어떤 현실적으로 보았을 적에 회생이 불가능하다든가 회복이 불가능하다고 생각했을 때, 어떤 사업을 하다가 그 사업을 완전히 실패했다고 생각했을 때, 혹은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떤 불치병에 걸리고 큰 어떤 다시 치유될지 그렇지 않을지 모를 이런 질병에 걸렸을 때에도, 아하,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일 가운데 내가 지금 겪고 있는 이 사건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선을 이룰 것이다 라고 하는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얼마나 있겠느냐 하는 거지요. 이 밖에 우리가 삶 속에서, 생활 속에서 여러 문제를 만났을 때 아무도 나를 이해해 주지 못하고 도와줄 사람이 없다고 생각할 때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이 상황을 하나님은 선으로 바꿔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긍정적인 생각을 하기보다는 그런 삶의 문제를 만났을 적에 아, 나를 도와줄 사람들이 아무도 없어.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이 사건을 이해해 줄 사람도 없어. 이렇게 단적으로 생각하면서 분노합니다. 그리고 절망하지요. 그래서 더 나아가서 낙심하다가 결국에는 어떤 정신적인 장애를 얻어서 굉장히 고통스러운 그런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믿는다고 하지만 사실 그 사람이 믿는 사람인가 아니면 불신자인가 하는 것은 겉으로는 몰라요. 물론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은 사람은 표정이 다르긴 다릅니다. 그러나 자세히는 몰라요. 그런데 어떤 때 아, 저 사람이 믿는 사람이구나, 아, 저 사람이 불신자구나, 이걸 알 수 있는 사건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불신자와 신자를 구별하는 것은 그 사람이 만날 수 있는 부정적인 일이든 긍정적인 일이든 이런 문제를 만났을 때에 그 사람이 하는 행동과 언어와 생각, 이런 것들을 보면 아, 저 사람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구나, 아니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구나. 물론 교회를 다닌다고 해서 전부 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떤 문제를 만났을 때에 부정적인 일은 물론이고 어떤 좋은 일을 만났을 적에도 그 사람이 하는 말과 하는 행동을 보면 믿는 사람이구나, 참 믿음을 가지고 있구나, 아니면 거짓 믿음을 가지고 있구나, 아니면 아예 믿음이 없는 사람이구나 하는 것이 나타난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쪽입니까? 그래서 고난의 장애물을 만났을 때에 그 사람의 신앙을 점검할 수 있는 그런 시금석이 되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가 이때를 위해서 영적 훈련이 필요합니다. 영적 훈련이 필요한 이유는 어디가 있냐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테스트할 때에 우리가 원하는 방법으로 테스트를 하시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원하시는, 하나님이 계획하신 대로 당신의 방법대로 저와 여러분의 신앙을 테스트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믿음의 영적 훈련이 필요한 것입니다. 성경에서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모세 같은 경우에는 모세가 바로궁에서 40년 살았습니다. 호화 생활을 했지요. 그런 후에 완전히 그의 신분이 바뀌어서 광야 생활 40년 했어요. 그런데 그 바로궁에서 그렇게 휘황찬란한 그런 왕자 생활을 할 때는 하나님을 몰랐거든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를 못했어요. 하나님을 보지 못했어요. 그런데 그가 40년 광야 생활 후에 호렙산에서 주님을 만나게 되잖아요. 그렇다면 우리가 이렇게 추측해 볼 수, 반문해 볼 수 있습니다. 그 전에 모세가 바로궁에 있을 때는 하나님께서 전혀 그와 상관없는 그런 일을 하셨을까요? 전혀 모세를 모른 척 하셨을까요? 모세와 거리가 먼 곳에 계셨을까요? 그렇지 않다는 걸 우리가 지식적으로 잘 알고 있습니다. 언제나 하나님은 모세 옆에 계셨고 모세에게 말씀하셨지만 단지 모세가 하나님을 보는 눈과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귀가 열리지 않았을 뿐입니다. 그러나 모세가 광야 생활 40년 동안 그는 완전히 달라졌어요. 자신의 자아가 빠지고 겸손해졌고 또 주님을 의지할 성품이 되니 비로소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즉 하나님을 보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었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은 언제나 그가 태어나기 전에도 그가 태어난 후에도 그가 위급한 상황에서도 바로궁에 편하게 있을 때도 항상 하나님은 모세와 함께 계셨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나 그 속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그런 성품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은 말씀하셨지만 그가 듣지 못했을 뿐이에요. 그렇다면 모세의 지난 바로궁의 40년 세월이 헛된 세월인가요? 아니에요. 모세의 모든 상황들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되었다는 거죠. 할렐루야. 모세가 바로궁에 40년 동안 있었던 것이 나중에 결과적으로 봐서 40년 세월이 허송세월이 아니라 그 바로궁에 40년 있었던 그 시간까지도 하나님은 다 사용하셔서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시키는데 놀라운 도움이 될 수 있었다는 얘기죠. 그래서 바로의 인생의 모든 세월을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었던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지난날에 어떤 삶을 살았는지 하나님은 아세요. 그러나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그 모든 세월이 하나님과 상관없는 세월인 것 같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난날에 우리가 어떤 모진 고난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어떤 주축되었던 여러 가지 일들이 앞으로 우리가 깨어서 변화된다라고 그러면 하나님 앞에 귀한 어떤 선을 이루는데 쓰임받는 그런 재료가 될 줄로 확신합니다. 어떤 사람에게 이런 일들이 적용될까요? 28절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어떤 존재일까요? 하나님 앞에 사랑받는 자예요. 얼마나 얼마나 놀랍습니까? 28절에 보니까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사랑했다는 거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계획해 놓으셨던 그 계획대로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다는 거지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 태어나자마자 우리가 겪었던 모든 일들, 어떤 어려운 일이나 어떤 좋았던 일이나 어떤 편안했던 일이나 아니면 고난스러웠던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일들을 통하여 선을 이루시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이에요.
요한일서 4장 10절에 보니까 아주 귀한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거기 어떤 말씀이냐면요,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자격이 안 되는 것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미쁘시사 저와 여러분을 사랑했다는 말씀이에요. 할렐루야. 하나님께서요, 저와 여러분을 사랑했다는 증거는 무엇인 줄 아십니까? 우리는 죄인이에요. 우리는 죄인인데 우리가 이 죄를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당신의 아들을 화목 제물로 사용하셔서 죽게 하셨다는 거죠. 죄인들에게 대가는 무엇입니까? 죽음이잖아요. 저와 여러분이 죽음 대신 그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저와 여러분의 죄를 그 아들에게 전가시켜서 그 아들을 죽이게 하셨다는 얘기죠. 할렐루야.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이제 그 아들을 믿기만 하면 의인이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신분은 놀랍게 놀랍게 변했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제 하나님 편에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우리의 죄를 대속하여 주시고 이제 남은 거는 저와 여러분이 응답하셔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의 응답은 오직 그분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그러나 우리가 머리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해야 되는 줄 알지만 그렇게 살지 못할 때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왜요? 우리 속에 우리 본성이 악한 본성이 있기 때문에 그러세요. 그래서 성경은 그런 우리를 위하여 어떤 일을 해주신다 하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잘 나와 있습니다. 26절에 볼까요? 26절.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할렐루야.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본성이 약하고 죄악됨을 아시고 성령께서 그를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할렐루야. 이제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은 저와 여러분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뜻은 어디가 계실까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지으실 적에 하나님의 형상을 저와 여러분에게 넣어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있음을 믿습니다. 그러나 아담으로부터 하나님을 배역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죄악이 들어오고 우리 안에 죄악과 저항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형상이 파괴된 걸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잘 이해합니다. 그런데 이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통하여 우리의 죄를 대속하여 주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시 우리가 죄인이라 우리가 갈 바를 알지 못할 때 성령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가 마땅히 구할 바를 알게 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우리 안에 파괴됐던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된 것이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 안에 하나님의 DNA가 회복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 말씀이에요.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살다 보면 좋은 일도 만나게 되고요, 부정적인 일도 만나게 됩니다. 마음이 상한 일도 볼 수 있고 나빠 보이는 일도 우리가 접할 수밖에 없는 것이 이것이 인생이에요. 그러나 이런 상황 속에서도 그분만을 의지하고 믿고 따르며 찬양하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본분이요 우리의 의무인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 모든 것들을 당연하게 생각하고요, 감사할 줄 모르고 나를 내세우고 나를 주장하고 내가 주인이 되고 목에 교두수할 때가 얼마나 얼마나 자주 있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목표를 선에 두고 믿고 나가게 된다라고 하면 만물 통하여 선을 이루게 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